자, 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근데 두 개씩 나왔으니까 얘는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괜히 한번 가볼까? 그럼 에프엑스를 정하자. 에프엑스를 일 차기 때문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 두자. 됐니? 자, 그럼 첫 번째 듣게. integral 마이너스 부터 일까지 엑스에프엑스니까 얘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dx가 얼마? 마이너스 십이. 또 integral 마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야 에이엑스 플러스 b 그냥 dx가 얼마? 십육이야. 근데 잘 봐봐. 쌤은 이거부터 할래. 자, 그리고 봐봐. 적분 구간이 이렇게 또 뿔마 일처럼 나왔어. 그럼 뭘 따져라? 얘 우기 따져라. 그 말이야. 자, 먼저 이거부터 하자. 왠지 알겠니? 야, 이거 무슨 함수야? 기지. 그럼 이거 얼마니 이거? 상수니까. 이비죠? 그럼 이비 그냥? 맞아? 이 맞아 이비? 괜히 내보낼 필요 없잖아요. 상수고 축하 이니까. 얘 이비야 이비. 얘 이비가 얼마란 얘기야? 십육이란 얘기야. B값 얼마? 팔. 됐어? 그러면 B를 빨리 내비두면 안 돼. 자, 집어넣어 빨리. 팔 집어넣어. 여긴 그럼 뭐 되는 거야? 팔 엑스 되는 거지? 아, 할 필요 없었네. 됐니? 자, 이제 보자. 마찬가지야. 이거 우기 따지라는 얘기지. 얘는 뭐야? 기. 필요 없네, 이거 그냥. 됐어? 됐어? 자, 근데 봐봐. 그럼 니 어떻게 할까? 얘 영으로 바뀌면서 두 배 하는 게 좋겠지? 두 배 하는 게 좋겠지? 자, 이에, 이에, 얘 삼분의 a, x 세제곱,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십이. 됐니? 까기도 싫어. 집어내면 얼마? 삼분의 이에이 맞아요? 이게 마이너스 십이. 됐니? 그럼 a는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이분의 삼. 그럼 마이너스 얼마란 얘기야? 열여덟인가요? 맞아? 됐어? 아니 그럼 에프엑스를 구했네. 에프엑스를 아예. 에프엑스를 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플러스 팔을 구했습니다. 근데 봐봐. 이것도 그냥 따로따로 하면 망하는 거지. 왜? 일단 피적분함수가 동일하잖아. 물론 구하고 구해도 되는데 피적분함수가 동일하면 뭔가 있는 건데 잘 봐, 잘 봐. 이게 더하기 돼야 되거든. 거기 사하고 이로 바뀌면서 플러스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되나요? 연결돼요? 어? 그럼 이 문제의 뜻은 구하고자 하는 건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이거 풀란 얘긴가요? 어? 그럼 이거 또 뭐야? 우기 따지라는 얘기 맞아요? 이거 무슨 함수죠? 기함수니까 필요 없었네. 에이, 이거 A 구할 필요 없네, 이거 솔직히 그럼. 에이씨, 땡. 맞아? 결과는 좀 얘기지만. 팔 상수네. 사 차이네. 답은 얼마다? 삼십이다. 뭐 괜히 얘는 뭐 낼 필요 없으니까 지금. 됐지? 답 몇 번이다? 예, 삼 번이 정답이다.